안녕하세요. 그린재킷은 현금으로만 지불해온 캐디피를 모바일 앱을 통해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린재킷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캐디피 간편 결제는 왜 필요할까요? 먼저 고객의 니즈입니다. 아시다시피 골프는 대중 스포츠로 성장했는데요. 그럼에도 골퍼는 골프장을 갈 때마다 캐디피를 위해 현금을 찾아야 하는 불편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고객의 불만을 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유독 골프장 올 때 그것도 캐디피만 현금을 내야 된다는 것 때문에 너무 불편하고 영수증을 어떻게 처리할 수가 없어요. 회사에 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지출증빙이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불편하고.
핸드폰을 가지고만 다니고 현금을 보통 이제 소지하지 않는 부분이 많은데, 이제 골프장을 가게 되면 일부러 이제 그 현금을 찾아서 가야 되는 그 번거로움.
대한민국 어떤 산업에서도 현금으로만 지불하는 곳은 없죠. 캐디피를 현금으로 지불하든 카드로 결제하든 지불하는 자의 몫이어야 합니다. 이제 골프 산업의 성장을 위해 고객의 소리를 귀 기울여야 하지 않을까요? 두 번째로 정부 정책 방향입니다. 정부는 특고직인 캐디의 정확한 복지 행정을 위해 정확한 소득 파악을 준비해왔습니다. 이십일 년 칠월 산재보험을 의무 적용하고 이십이 년 칠월 고용보험을 고용노동부 장관 고시 금액을 기준으로 의무화했는데요. 그해 십일월 국세청은 골프장에 매월 캐디 소득 보고를 의무화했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캐디의 산재보험이 기존 고용노동부 장관 고시 금액에서 실보수로 바뀌면서 캐디의 정확한 소득 파악이 중요해졌고, 국세청은 캐디의 종합소득세 납부를 현실화했습니다. 즉, 소득이 노출된다는 이유로 카드 결제를 거부할 이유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또 문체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골프 대중화 프로젝트를 발표하면서 캐디피 카드 결제 도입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발표하며 카드 결제 시행 권고문으로 골프장으로 협조 요청을 했습니다. 이러한 정부 정책 변화는 캐디피 카드 결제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린재킷 서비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처럼 고객도 정부도 원하는 서비스인데 캐디피는 왜 현금으로만 지불해야 했을까요? 캐디가 카드 결제를 싫어해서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캐디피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골프장 캐디는 골프장 근로자가 아닌 특수고용 형태 종사자로 사업자 등록에 대한 가산 규정이 없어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아 신용카드 가맹점 지위에서 신용카드 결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에 그린재킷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비사업자인 골프장 캐디가 그린재킷 앱으로 신용카드를 결제받을 수 있도록 금융위원회 혁신금융서비스를 지정받아 캐디피를 신용카드로 받을 수 있도록 금융규제로 묶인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린재킷은 두 개의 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고객은 그린재킷 앱을 다운받아 캐디피로 결제할 신용카드를 일 회 등록 후 그린재킷이 제휴된 전국 어느 골프장에서나 이용이 가능하고, 캐디는 그린재킷 파트너 앱을 다운받아 근무 골프장을 선택하고 입금받을 계좌를 일 회 등록 후 이용 가능합니다. 골프장 이 킬로미터 내에서 라운드를 전후로 고객이 캐디의 앱에서 큐알을 스캔하면 간단하게 결제할 수 있는데요. 실시간 앱에서 결제 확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동반자와 각자 결제하기, 추가 봉사료, 원데이 홀인원 보험 가입 등 다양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고객의 결제 편의는 물론 그린재킷은 사만 캐디에게 캐디피 간편 결제와 소외된 금융 혜택과 다양한 복지를 만들며 캐디 생활 필수 플랫폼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현금으로만 거래하며 신용이 없어 고금리를 이용한 캐디에게 결제 기반의 일금융 대출 기회를 제공하고 세무사와 일일 무료 상담은 물론 앱 내에서 예상 세금을 계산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캐디 생활에 필요한 물품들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대기업에 준하는 복지몰을 오픈해 서비스 중이며 캐디만을 위한 정부 정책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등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그린재킷은 캐디 전문 연구소를 설립해 캐디의 거부를 하나씩 해결해 가고 있는데요. 캐디피 카드 결제하면 캐디가 걱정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걱정은 소득 노출 부분인데요. 이미 이천이십일 년 국세청은 골프장에게 매월 캐디의 소득 보고를 의무화했으며 골프장이 아닌 그린재킷은 캐디 소득 보고 의무화 권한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카드사에 부과하는 결제 수수료 부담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카드 결제 수수료를 고객에게 부과하면 여신전문업법 십구 조 위반입니다. 가맹점인 캐디가 수수료를 부담해야 하죠. 그러나 이 결제 수수료는 다음해 종합소득세 시 필요경비로 처리할 수 있어요. 또 수수료보다 큰 혜택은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일금융의 낮은 금리를 이용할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추가 봉사료가 나오지 않을까 걱정을 하죠. 그린재킷은 신용카드로 추가 봉사료도 결제할 수 있도록 개발해 이십이 년 오십칠 퍼센트의 고객이 만 원에서 삼만 원 상당의 추가 캐디피를 신용카드로 결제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린재킷은 모두에게 도움 주는 서비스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골프 고객은 골프장 갈 때마다 현금 찾는 번거로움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지출증빙도 가능하고 동반자와 각자 정산도 가능합니다. 또 고객의 캐디피 비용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국내 카드사들과 협업으로 일 년 내내 고객에게 캐디피 할인 이벤트를 하며 팀당 최대 사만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고객이 신용카드 결제를 할 수밖에 없죠. 그린재킷은 파트너인 캐디에게도 많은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우수 캐디팀 회식비 지원이나 해외 연수 등의 기회를 제공해요. 그린재킷은 골프장에서 캐디 관련 업무를 손쉽게 운영할 수 있는 캐디 운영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캐디의 입퇴사 관리와 캐디 업무 스케줄을 웹상에 등록하면 캐디 앱을 통하여 개별 캐디에게 근무 일정을 발송합니다. 또한 캐디가 앱을 통하여 상호 근무 일정을 변경할 수 있고 바뀐 캐디의 근무 일정은 자동 반영되어 모든 캐디의 근무 일정이 정확히 기록됩니다. 또 골프장에는 두 팀 이상 단체팀 고객, 특히 기업 고객이 방문하시는데요. 한 분이 여러 팀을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도록 해 고객 결제 편의를 높였습니다. 무엇보다 골프장은 매월 캐디 소득을 국세청에 신고하고 있는데요. 캐디 운영 스케줄을 통해 쉽게 자료를 제출할 수 있어요. 즉, 그린재킷은 고객, 캐디, 골프장 모두에게 윈윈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이처럼 간편한 그린재킷 서비스, 어떻게 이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캐디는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그린재킷 파트너 앱을 다운로드 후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이후 내가 근무하는 골프장을 선택하고 캐디비를 정산받을 내 계좌를 등록하면 서비스 준비는 완료됩니다. 다만 골프장은 웹 admin을 통해 소속 캐디 승인 절차가 필요하고 이 과정은 최초 한 번만 하시면 돼요. 다음은 고객용 앱입니다. 구글 플레이 또는 앱스토어에서 그린재킷을 다운받아 회원가입 후 이용 가능하고 결제할 수단을 한 번만 등록하시면 전국 제휴 골프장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라운드를 전후로 캐디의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결제 끝. 골프장별 캐디피가 자동 설정되었고 추가 봉사료도 카드로 결제할 수 있어요. 결제한 내역은 앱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어요.
골프장에서 서비스를 도입하는 과정인데요. 서비스 소개 자료를 전달 후 상호 협력을 약속하는 양해각서를 그린재킷과 체결합니다. 골프장은 캐디와 고용관계가 아니며 캐디피 결제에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계약서를 작성하진 않아요. 이후 캐디 대상 서비스 설명회를 진행하여 이용 방법, 혜택 등을 설명하죠. 고객에게 수시로 캐디피 결제 할인 이벤트를 카드사들과 대대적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고객 만족도가 아주 높아요. 덕분에 골프장은 고객들을 유입시키는 효과를 만들어줄 수 있죠. 서비스에 대해 궁금한 점을 큐 앤 에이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캐디에 대한 세금 문제가 대두되면서 부가세에 대한 우려를 많이 문의하시는데요. 기존 캐디피에 십 퍼센트 부가세를 추가해서 캐디피를 인상해야 하는지 고민하시는데요. 아시다시피 캐디는 노무제공자로 분류되어 부가세 면세 범위에 해당됩니다. 즉, 캐디는 면세 대상으로 부가세는 없다는 뜻이죠. 다만 매년 오월 종합소득세 납부 대상이니 이 점 꼭 유의해주세요. 두 번째는 캐디피 카드 결제 후 캐디에게 언제 지급되는지인데요. 고객이 결제 후 카드사는 결제 수수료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영업일 기준으로 삼 일 후에 지급합니다. 이후 그린재킷은 카드사에서 대금을 입금받은 후 당일 캐디에게 재정산을 해줍니다. 그린재킷 파트너 앱에서 입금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캐디는 사업자가 없어 일반 결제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으며 비사업자 최저 수수료인 삼 퍼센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여신전문업법에 따라 결제 수수료를 고객에게 부과할 수 없는데요. 캐디가 결제 수수료는 이듬해 종합소득세 납부할 때 모두 경비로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비용 증빙이 어려운 캐디에게 절세가 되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캐디피 카드 결제가 백 퍼센트 발생한다고 걱정하시는데요. 캐디피는 오랫동안 현금으로만 거래해왔고 특히 골프에 집중하기 위한 소소한 게임 문화가 있죠. 그리고 타 스포츠에 비해 시니어 고객층 이용률도 높습니다. 따라서 전체 캐디피의 약 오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신용카드로 캐디피를 결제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많은 캐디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린재킷 서비스가 도입되면 캐디피를 모두 신용카드로 받아야 하는 것으로 아시는 것인데요. 현금을 지불하든 신용카드를 결제하든 결제수단은 지불하는 자가 선택할 수 있도록 고객의 편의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당연히 신용카드 결제가 의무는 아니에요.
그린재킷은 고객에게 편의를, 캐디에게 금융과 복지를, 골프장에게 고객 증대를 목표로 모두가 윈윈하는 서비스를 만들어 갑니다. 지금까지 그린재킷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기타 궁금한 건 공이 오육사 일오칠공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